오늘 말씀은 제가 목사고시를 시험을 칠 때 설교 시험을 치는 당시에 나왔던 본문 말씀입니다. 제가 그때 설교 시험을 치는데 어, 목사고시 설교 시험은 미리 본문을 알려주지 않거든요. 성경의 육십육 권 가운데 어느 한 그 본문의 구절들을 이렇게 탁 보여주고 설교를 쓰시오라고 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 자주 나오는 본문들을 많이 보면서 설교 시험을 준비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사실 많은 설교자분들이 즐겨 찾는 본문은 아닙니다. 그 말인 즉슨 저도 설교하지 않았던 본문이 그 시험 가운데 갑자기 떡하니 나오게 되어서 당황했던 기억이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아침 말씀 가운데 우리 본문으로 이렇게 세워졌을 때 반갑기도 하고 또 그때 목사고시 쳤던 생각들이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사실 어, 그렇다고 해서 어려운 본문이냐라고 했을 때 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매우 단호하고 또 간단한 그러한 본문인데요. 우리가 보는 개역개정 번역본에서 문자대로 읽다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이 조금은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조금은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도 할 수 있는 본문일 것 같습니다. 왜 오늘 본문이 우리의 마음속에 어려움을 줄 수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이 되냐면, 사실 본문 말씀의 가운데 우리에게 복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게 되면 참 힘이 나고, 그리고 마음이 다시 새로워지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세상을 나아가자라는 새 힘을 얻는 것 같은 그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결단을 촉구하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 본문 말씀이 우리가 읽을 때에 어려워질 수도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을 저와 함께 이렇게 함께 들으면서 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지라고 생각될 수 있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단락으로 보는데요. 오늘 본문 저희가 읽었던 본문은 총 두 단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단락의 내용들을 보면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과 이 세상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예수님과 세상 간의 관계 속에서 닥쳐올 수 있는 그 어려움들, 그리고 예수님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닥칠 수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헌신하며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또 그 헌신에 대해서 요구하시는 그 예수님의 헌신의 요구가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는 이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을 개역개정, 우리가 읽은 성경으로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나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생각보다 이 짧은 본문 가운데 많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한 여섯 번 정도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원어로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나라고 하는 이 단어를 총 열 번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개역개정으로 번역할 땐 여섯 번 정도로 줄어 보이지만 사실은 열 번에 되는 이 짧은 구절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라고 지칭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일까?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누구를 삶의 모델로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가르침을 주시는 걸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한다. 우리가 삶의 기준과 모델을 어디로 두어야 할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아멘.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오신 예수님이라고 표현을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옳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어, 세상 가운데 어, 나, 나에게 하나, 예수님께서는 화평을 주시는 분이지, 평화를 주시는 분이지, 사랑을 주시는 분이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세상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 화평이라는 것은 좋은 단어이고 긍정적인 단어이지만 세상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세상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그렇게 썩 달갑지 않은 분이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또 시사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세상과 함께 더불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죄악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질서가 깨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 세상의 그 세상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다시 회복시키려고 하는 그 예수님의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그 복음, 그리고 예수님의 그 지상에 대한 그, 어, 그 목표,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그렇게 화평으로 오신 분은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검이라는 단어가 메타포적인 표현인데요. 세상의 모든 죄악과 불신앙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세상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그렇게 화평의 존재는 아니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이 세상의 모든 죄악과 불신앙에 대해서 복음을 들고 싸우는 그 태도, 자세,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병행 구절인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분쟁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유추할 수 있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과 분쟁할 용기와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좋은 게 좋은 거야 라는 것을 대입해서 교회는 사랑이지, 교회는 화목이지 라는 것을 모든 부분에 대입을 해서 세상과 타협하여서 세상이 원하는 원리 원칙과 세상이 원하는 법칙 가운데 우리가 타협해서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과 공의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분쟁해야 합니다. 어떠한 분쟁이 일어나냐, 그것에 대해서 삼십오 절 말씀부터 쓰여져 있는데요. 삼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면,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복음으로 인해서 피할 수 없는 분쟁, 세상과의 갈등, 그 박해가 있다고 말씀하는데요. 그것이 어디로부터 가장 먼저 오게 되냐면 예수님께서는 가정에서부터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은 우리가 혹은 곡해해서 들으면 가정과 그러면 이제 싸울 준비를 해야 되는가, 가정을 이제 그러면 이 신앙과 맞지 않다면 내버려야 하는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이웃과의 사랑, 그것을 실천하는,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예배하는 신앙생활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 특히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우리와 분쟁하는 일은 정말 필연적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필연적인 관계 가운데 우리가 그들에게 있어서 어, 그들의 문화에 다 타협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그들이 분쟁하고 그들이 어려움을 가지고 우리에게 나아가지만 절대 거기에 굴하지 말고 어, 흔들리지 마라라는 예수님의 당부의 말씀이죠. 삼십육 절을 보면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라고 말씀되어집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 본문은 우리의 원수가 가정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지만 정말 바라옵기는 우리의 가정이 함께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그래서 믿음의 명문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 삶의 터전에서 내가 사랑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로 무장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또 제자로서 요구되는 절대적 헌신에 대한 삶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내 삶의 가장 일 번, 아니 삶의 일 번이 아니라 영순위가 되는 것이 예수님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참 쉽지 않죠. 우리는 물질 세계 속에서 속하기에 눈에 보여야 하고 피부로 느껴져야 하고 또 귀로 들려져야 믿어집니다. 지난주 성경 통독 말씀인 출애굽기 보면 그 모세가 시내산 가운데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그 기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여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 우상 금송아지를 만드는 그 죄를 범하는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삶, 그것을 고백하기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늘 새벽 기도하실 때 예수님만 바라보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것까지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는가? 예수님이 영번 되는 삶은 어떠한 삶인가? 삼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자기 목숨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여기서 말씀하는 목숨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푸시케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그저 우리의 육체적인 생명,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생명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 정신, 마음, 그리고 욕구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생명을 버려야 한다라는 말도 되지만 우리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마음, 우리가 일순위, 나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일순위로 살아가는 삶, 그것을 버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부르짖는 것, 그것은 내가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욕구를 채우고 싶지만 그것을 잠깐 내려놓고 우리가 말씀 읽지 않는다면 저녁을 먹지 않겠습니다라는 마음가짐처럼, 내가 말씀을 읽지 않는다면 에스엔에스 잠깐 내려놓겠습니다라는 마음처럼, 내가 말씀 읽지 않았다면, 오늘 분량을 채우지 않았다면 예수님 전 드라마 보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결단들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결단들이 계속해서 촉구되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본문 말씀을 읽다 보면 조금 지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이러한 목숨을 버리는 일, 나의 욕구를 버리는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목숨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목숨은 영적인 생명을 말씀하거든요. 영생의 생명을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에 우리의 목숨과도 같은 나의 욕구들을 내려놓는 일, 정말 이걸 내려놓으면 나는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일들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생명의 그 면류관, 생명의 기쁨들을 누리게 하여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 당장 내려놓으면 죽을 것 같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결단하여서 오늘 말씀 기억하여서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여서 그것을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십 절부터는 이제 상받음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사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 주셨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누구를 통해서 또 일을 하시냐? 예수님은 그들의 제자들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들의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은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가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원리라는 것이죠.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아멘. 선지자나 의인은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들을 뜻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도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는 제자들, 그들이 전하는 복음, 또 그들의 삶의 자리를 통하여 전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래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오는 자들에게는 그에 합당한 상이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 믿게 되면 거기에 합당한 상을 받는 기쁨이 주어집니다. 또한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당시 이스라엘 문화 가운데에는 객에게 그리고 또 어려운 이웃들에게 물 한 잔 주는 것은 당연한 문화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에티켓이라는 것이죠. 이 물 주는 것이 엄청나게 대단한 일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문화권에 있다면 어, 목마른 자에게 물 주는 것은 어찌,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당연한 에티켓이지만 이러한 에티켓과 문화를 이루어갈 때에 상 주신다고 말씀하거든요. 우리가 앞서 보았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참 어렵다, 우리가 결단해야 되는 것이 참 많다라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의 생활 가운데 주어진 우리의 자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정말 작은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큰 대단한 위대한 일을 맡겨주고 그것을 안 하면 안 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말 작은 자에게 물 한 모금 주는 것으로 예수님께서는 결코 상을 잃어버리지 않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든지 간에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상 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믿는 제자로서 살아가기를 결단할 수 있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결단 가운데는 예수님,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는 제자로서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겠사오니 저희들에게 상을 주옵소서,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하고 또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과 구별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충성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인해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들이 복음을 통해 구원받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거룩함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누리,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주님 주신 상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오늘 하루도 넉넉히 삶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모든 충성교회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예배 드리며 예배를 위해 반주로 섬겨주시고 강단으로 섬겨주시고 방송실과 차량봉사로 섬겨주신 모든 섬김의 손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의 복으로 그 섬김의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 헤아려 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담임 목사님 성령 하나님 함께 하셔서 교회를 잘 돌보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충성교회 모든 교직원분들과 직분자들 함께 한마음 한뜻 되는 아름다운 교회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